안녕하세요. 르노코리아 병점대리점 이용성 과장입니다. 오늘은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 계기판에 나와 있는 에너지 플로우뷰 화면에 대한 그림이 이해하기 어렵다 생각을 하여서 영상을 제가 제작하게 되었고요. 그림에 보이는 이제 P2 모터 같은 경우에는 구동 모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P1 모터는 보조 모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EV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기로만 주행하는 거고요. 직렬 모드 같은 경우에는 모터가 휠을 구동하고 엔진이 구동 배터리를 충전한다라고 써 있습니다. 병렬 모드 같은 경우에는 구동 모터랑 엔진이 그냥 같이 움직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하이브리드 충전 모드 같은 경우에는 엔진이 배터리를 충전하면서 엔진으로 자동차를 주행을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회생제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감속이나 제동이 되었을 시 그때 배터리를 충전을 도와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ICE 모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엔진으로만 주행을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